예, 감사합니다. 들리나? 잘 안 들리는 것 같아. 아, 잘 들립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는 통합 조직입니다. 여기저기 다 섞여 있기 때문에 이 말 저 말 다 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한마디들은 말을 좀 짧게 해서 좀 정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까 발언자 중에는 그 우리는 좌파 우파 같이 하자 이런 말을 하는데, 어, 막 기본적으로는 여러분 <clears throat> 틀리는 말은 아니죠. 그렇지만 종북 좌파화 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이런 말은 조금 우리가 새겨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아젠다는 뭡니까? 예, 우리가 여기 왜 왔는가? 대통령에게 부정선거 수사하라! 이런 촉구하러 온 것이죠. 근데 여기서 선관위 얘기하면 뭐 잘 격에 맞진 않죠. 예, 또 뭐 대법원 반선거라 이런 얘기하면 좋은 얘기인데도 잘 맞진 않죠. 오늘은 이제 남은 얘기들은 어, 윤석열 대통령에게 부정선거 수사하라고 하는 이 이슈, 이슈에 집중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괜찮습니까? 예, 그리고 여기 유인물을 좀 이렇게 나, 나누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유인물 나누기 전에는 먼저 본부에 상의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미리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어, 난 이거 좀 나눠주고 싶다. 그러면 우리 사무처에 얘기해서 허락을 받으면 돼요. 근데 만약 여기 와서 빨갱이 얘기하는데 그거 막 배포해도 되겠습니까? 아, 지금 그랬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나라가 괜찮습니까? 흔들리고 있습니까? 흔들리고 있죠? 대단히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제 나온 지지율 통계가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몇 퍼센트로 나왔는지 아십니까? 얼마로 나왔어요? 이십일 퍼센트로 나왔어요. 이십일 퍼센트로 나왔어요. 어떤 사람은 이제 다음에 선거, 다음에 여론조사라면 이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갈다, 내려갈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신빙성 있는 얘기로 읽혀집니다. 여러분, 윤 대통령이 이십 퍼센트 밑으로 지지율이 떨어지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종북 좌파들이 판치는 세상이 되겠죠. 반드시 막아내야 되겠죠. 그래서 반전, 반전, 변화를, 변화를 이끌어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반전 일으켜야 됩니다. 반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부정선거 수사!
여러분, 반전을 일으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정선거 수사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지금 가장 핫한 이슈, 좌파가 대한민국을 정말 무너뜨리려고 별별짓 다 하는 지금 확실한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부정선거를 수사하는 것입니다. 맞죠? 그래서 한번 먼저 외치고 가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정선거 수사하라!
수사! 수사! 수사!
윤석열 대통령은 부정선거 수사하라!
수사! 수사하라! 수사하라!
부정선거를 수사하기만 하면 가짜 국회의원들 다 쫓아낼 수 있죠. 국회를 바로 잡을 수 있겠죠. 그 일을 왜 안 합니까? 이해가 됩니까? 또 부패 세력들, 부정부패 세력들 쌓여있죠. 부정선거 세력뿐만 아니라 부정부패 세력들도 쌓여있죠. 여러분, 우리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어, 이 행사의 주요 단체가 뭐, 누군가요? 부방대죠, 부방대. 뭐 다른 분도 다 같이 하시지만은 부방대를 말씀드리자면 이 부방대의 이름은 full name은 뭘까요? 부정선거 부패방지대죠. 부정선거와 함께 나라를 좀먹는 이 부패들도 척결해 내야 되는데 부패 척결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수사해야 돼요. 수사. 수사하면 지금 민주당 또 이재명 그리고 문재인까지 저들이 깨끗합니까? 깨끗합니까? 지금 이재명에 대해서 재판이 진행되고 있죠. 여섯 개 사건, 여섯 건이 아니라 여섯 개 사건에 대해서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대통령 후보 도대체 보셨습니까?
못 보셨죠? 지금 여섯 개 사건에 대해서 재판이 진행 중이라고 했는데 제대로 수사하면 앞으로도 쏟아져 나올 부패 사례들, 부정 사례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쌓여 있어요. 그 정말 그 문재인 정부의 압박 속에서 억지로 억지로 수사해도 여섯 개의 사건이 터졌습니다. 제대로 수사하면 얼마가 터질지 알 수 없는데 왜 바라만 보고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수사하십시오. 문재인 이재명까지 얘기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수사돼서 기소가 된 것이 있습니까? 죄가 없어서 그럴까요? 저는 이재명 못지않게 또 이재명보다 더 많은 그런 불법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울산시장 선거 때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들이 다 나와서 자기가 지지하는 후보를 지원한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김기현 후보를 떨어뜨렸죠? 자, 이것만 해도 간단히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그 외에 제가 어제 위키트리, 위키트리 한번 살펴봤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많은 불법들이 있었습니다. 이거 다 그대로 놔둬도 되겠습니까? 그냥 놔둬도 되겠습니까? 이거 누가 차단할, 누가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이런 불법 세력들을 누가 처단할 수 있을까요? 대통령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 한번 외칩시다. 윤석열 대통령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지금 우리나라 어렵죠? 어렵죠? 근데 경제가 어려워진 건 누구 잘못입니까? 예, 기재부 잘못만이 아니에요. 문재인, 이재명, 그리고 대통령의 책임도 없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는 싸워야 됩니다.
우리를 망가뜨린 이 자들하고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 전쟁이 이루어집니까? 승리할 수 있습니까? 안 되죠. 그래서 윤 대통령에게 싸우라, 부정, 부패, 부정선거 수사라고 지금 외치고 있는 것이죠. 이것만 되면 답이 있어요. 우파들은 수사를 해도 불법들이 잘 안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우파들은 그래도 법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종북 좌파는 법 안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동의하십니까? 제가 옛날에 검사 때 집회를 봐요. 우파 집회는 불법이 하나도 없어요. 오늘 우리 불법 있습니까? 없습니다. 불법한 거 있습니까? 없습니다. 근데 좌파의 집회는 할 때마다 불법이 터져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붙잡혀가고 법정 가고 이렇게 됩니다. 이런 제대로 된 집회, 시위는 정부가 지원하고 응원해야 되는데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여러분도 함께 싸워서 반드시 대한민국을 세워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윤 대통령이 제일 잘하는 게, 잘했던 게 뭐냐? 수사죠, 수사. 그런데 지금 법치가 무너지고 있어요. 대통령이 수사를 잘하는 대통령이 되는데 지금 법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놔둬도 되겠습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재명에 대해서 이렇게 나긋나긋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재명이 재판에 회부된 거 아십니까? 모르는 분 손 들어 보십시오. 아시는 분 손 들어 보십시오. 예, 우리 국민들 중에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재명이 무슨 죄가 있어? 법률적으로 뭘 문제야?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 여섯 개나 재판에 회부돼 가지고 재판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재판이 제대로 진행되고 있습니까? 재판 진행되기는 되는데 거의 안 들리죠. 이런 거 다 법치에 반하는 짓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 누가 해야 됩니까? 지금은 대통령밖에 없어요. 지금은 대통령이 이 모든 책임을 지고 부정선거 부패 세력들을 척결해서 대한민국을 제자리에 되돌려 놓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정선거 수사만 하면 정말 이 종북좌파들 무너뜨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안 하면 이 세상이 난리에 빠지게 되는데 그냥 그대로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외칩니다. 윤석열 대통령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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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 답이 없어요. 뭐 민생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거기서 해결이 안 돼요. 대통령 잘하는 데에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 제가 아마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법무부 장관에게 또 검찰총장에게 전면 수사를 선포하면 제가 볼 때는 세 달 내에 나라가 바뀝니다. 그래서 제가 윤 대통령 수사라고 외치는데 여러분 뜻이 같습니까? 나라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나섰고 아무리 말해도 안 들으니 대통령 사저 관사 앞에 와서 지금 우리가 이 샤우팅을 하고 있는 거 맞습니까? 대통령이 들릴까요, 안 들릴까요? 뭐 들릴 수도 있고 안 들릴 수 있지만 다 보고를 하겠죠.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전해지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같이 외치겠습니다. 윤 대통령은 수사하라!
수사하라!
윤 대통령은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즉각 수사하라! 함께합시다. 함께합시다. 감사합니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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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